이거 내려가는 게 좀 이상해. 이렇게 보고 내려가야 되나?
그러니까.
아, 왜 이래? 이렇게 하면 올라가고.
됐다.
됐다.
부시고.
여기서 부셔야지.
조심히, 조심히 부시고. 아, 때려야 되나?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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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오,
오!
어.
와, 사다리 타기 너무 힘들어.
심령검수, 심령검수. 아, 또 뭐 쏜다, 쏜다. 저기 막혀있네.
저쪽 안 가도 될 것 같아.
막혀있어. 아까 일로 갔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돼, 오른쪽. 아까 왼쪽 갔다 죽었으니까.
올라가면은 안전하죠.
올라가면 안전하겠지. 떨어지면 떨어져. 아, 막혔다.
아, 여기 아니야.
에이, 왼쪽이네.
저기네, 저기네. 아까 괜히 아닌 곳에 몸이 있을 리가 없어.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면 죽는다. 저기도 막혀있네?
막혀있어. 사다리 있다, 사다리.
아, 이건가?
올라가, 올라가. 어우, 좀비 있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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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아, 안 돼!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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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우와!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어떻게 쏜 거지?
이게 샷건 다, 에이, 꽉 찼나 보다. 수류탄.
아,
버튼. 아이, 수류탄.
와라. 뻥! 그렇지!
오!
야, 어제는 역시, 아, 뭐지, 접대는 체한 게 맞았네. 오늘은 안 어지럽네.
괜찮아, 괜찮아. 컨디션 안 좋았구만, 역시 저번에.
저번에는 확실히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거 근데 이 사다리 타는 게 너무 무서워, 이게. 이 게임은.
오! 어우, 어디까지 나가야 돼?
사다리 타는 게 너무 무서워, 이 게임은. 점점 멀어져, 사다리에서. 얘가, 고든이 사다리를 잘 못 타, 일자로.
오!
아! 괜찮아.
라운드, 라운드, 수류탄, 수류탄. 아이, 맞다.
아, 내가 맞았어?
아이, 또 한 마리 살아있어.
아, 또 한 마리 살았어.
힘들다, 힘들어.
피 7 남았어. 차에 죽을까? <laughs> 아, 이게 진짜 사다리 컨트롤이 애매하게 돼 있어, 이게.
아래 보고 가야 되나, 아래 보고.
아래 보고 가야 돼. 아, 됐다. 저쪽이다.
아. 오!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오, 뭐 하나 켰어.
한 개는 켰어.
돌아간다, 저거. 반대쪽에도 있나?
모르겠어.
아, 있네.
이 위도 뭐 키는 거 있다, 설마? 아니지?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지?
여기 빨간 파이프 같고.
여기가 빨간 파이프.
파란 파이프 찾아.
파란 파이프 찾으러 가야 돼. 어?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이? 작동이 안 되네. 에이.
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뭐야?
어?
왜 뛴 거야?
몰라? 니가 누른 거 아니야?
아니야.
깨고 있어봐. 파란 파이프 어디 있는지 볼게.
뻥!
오우, good.
좋아.
잘 죽였어.
지금 아까 전에 이 파이프 때문에 하늘로 뜨는 거 같거든? 그래서 저거 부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아, 부순다고?
저 위에,
올라가서? 아, 그런 거 같은데.
지금 이거 키니까 내가 몸이 붕 떠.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는 거 맞네, 그럼.
붕 뜬 거 같아. 내 기분상으로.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집중했죠?
아, 안녕하세요, 엔지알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네, 제가 지금 공략
저희가 너무 집중해가지고 공략을 보고 있어요. 저희가.
보면서 하고 있어요.
공략을
아, 수류탄 던지는 거, 수류탄.
아!
아,
그럼 수류탄이 날아가가지고,
터져, 그럼. 네, 맞습니다. 세계 최고의 명작, 하프라이프 1을 하고 있어요.
네, 명작인데 저희가 명작 컨트롤을 못해요. 지금
오케이, 알았어. 수류탄 던져, 이제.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고 문제지, 근데. 던지고 나서. <laughs>
이렇게 우리도 그냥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런가? 해봐.
지금 대충 다 푸셨거든? 이쪽은? 오, 올라가네, 올라가네, 올라가네.
돼.
오.
올라가졌어?
지금 여기 붙었잖아.
아, 저기네, 저기.
어우, 되게 천천히 움직인다. 오! 오, 뭐야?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복사당하겠어! 아까 전으로 불러서 그냥 다시 할까?
총, 피 많을 때?
이제 알았는데. 피 많을 대로 불러서 다시 할까? 죄송한데 피 많을 대로 불러서 다시 할게요. 도저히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다시.
나가, 나가, 나가!
아! 그냥 움직인 게 낫겠는데, 빠르게.
그러니까, 에이.
에이, 수류탄 이거 별로예요. 아, 여기 아니네. 수류탄 별로네요.
오케이, 피했고,
외웠어. 하도 죽어가지고.
됐다, 됐다. 여기 조심하고, 여기 조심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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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 일단.
아, 차라리 이렇게 타는 것보다 반대쪽에서 타는 게 나아.
점프해서? 아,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어가지고. 봤지? 이렇게 타는 게 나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반대쪽에서 타셔야 돼요. 이상해. 얘네는 서양인들은 다 저렇게 타나? 사다리를?
가자, 가자. 왼쪽, 왼쪽.
어우, 떨어질 뻔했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우리는 보통 달려있는 쪽에서 타지 않아? 사다리를?
그러니까.
양키들은 이상해.
실용적이야.
실용적인 거야 그게?
있다.
어떡하지?
됐다. 올라가, 올라가. 총 바꿔. 도망가, 도망가. 아, 또 불러. 오케이.
좋아. 여기서 다 채우고 수류탄으로 바꾸고
수류탄 준비. 누르고? 쏴주고.
뻥!
Good!
수류탄 먹어주고. 많이 늘었죠?
됐어, 됐어.
이제 사다리 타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타야 됩니다. 사다리는. 하프라이프 사다리 타는 게
저게 제일 안전해.
제일 안전해. 저 방법이 제일 안전해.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도대체 나는 실제로 이렇게 타라면 사다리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어떻게 저렇게 탈 수가 있어? 사다리를.
눌러, 눌러. 고든이니까 할 수 있는 거야.
역시 고병장. 우리 고병장은 달라.
고든만이 할 수 있어. 오, 큰일 날 뻔했다.
왜 이래.
어우.
아, 이게 가끔 저렇게 펄쩍 뛰어, 얘가.
던져, 던져.
오!
너 올라가자.
오, 망했다.
아, 피 안 달았어.
아, 진짜?
어.
웬일이야. 버그죠? 진짜 피 100이네.
부셔, 부셔. 어, 부셔, 부셔.
세이브 할까?
세이브해, 세이브.
그래서 여기서 세이브하자.
세이브, 세이브.
아, 세이브는 사랑입니다.
자주 세이브 해줘야 돼. 괜히 안 했다가 생고생이야. 저거, 저거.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죽었어.
저 깨자마자 또 있단 말이지.
어.
F.
뭐야.
없네?
안 보여, 안 보여. 더 앞에 있나 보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아, 이런.
아, 한 대 맞았어. 아.
또 있다, 또 있다.
뒤로 가야겠다. 아, 봤어, 봤어. 여기 있다가 오면은 진짜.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또 있나?
있을지도 모르잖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아, 뭐, 됐다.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부시는 거 있어, 부시는 거 있어, 부시는 거 있어.
오우, 없어, 없어, 없어. 와, 진짜 긴장감 쩌네요. 이게 이래서 잘 만든 건가? 긴장감이 쩔어서? 이거 또 어떻게 타라고.
모르겠네. 저희 이거 나이도 노멀인데, 맞을 때마다 피가 쭉쭉 달아요.
아우!
노멀이라서, 노멀이 원래 피가 많이 나와.
아,
오.
총알 몇 개 있냐? 88개?
또 있어?
Good.
Good. 아, 이거다. 있다, 있다. 뭐야, 왜 안 눌려?
된 거야? 아, 됐다, 됐다.
빨간색은 뭐야?
왜 이거 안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둘 다.
어, 뭐야?
뭐야?
나, 아우.
아, 저거, 저거. 에이, 저거 됐다.
어우, 10 달았어. 아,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반대로 탔어. 왜 안 열려?
지금 저희 샷건밖에 없어요. 다른 총 하나도 없어요.
네, 지금 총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됐어, 왔어, 왔어, 왔어.
됐다. 이제 다시 돌아가면 돼.
이제 불만 쏘면 돼, 돌아가서. 어, 깜짝이야, 왜? 아, 건전지 다 달았구나. 뛰면은 자가 발전되는 우리 뭐지? 후레쉬. 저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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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아.
오!
빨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차차차차차차.
됐다. 아, 안 돼. 못 못 떨어졌어.
떨었어? 떨었어? 떨어졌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이러지 마, 안돼, 이러지 마.
됐다. 오케이, 좋았어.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나면 시원한
피 몇이야?
40, 40.
맥주 한잔 할 수 있겠죠?
아,
아, 떨어진 게 피 너무 많이 났다.
어디지? 길이? 여긴가? 아이고, 이상해. 아우.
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어? 오.
오, 일단 눌러, 눌러. Fire, fire, fire!
파이어! 죽어라, 죽어라. 너 이거 피했어야 돼. 이건 이상한 데서 막 피가 날아가지고.
오.
오, 잡았어. 재밌네요, 생각보다. 재밌다. 긴장감 쩐다.
Fire, fire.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꺼도 되냐?
뭐야?
아이.
오, 잡았어? 오, 빨라. 아이, 나방. 나방, 이거 눈 비비면 안 된다. 너 어디로 가야 돼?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진짜.
아, 이거 재밌네요. 하프라이프 생각보다.
저번에 컨디션 나대로 재미가 없어.
네. 재미가 없었거든요, 사실. 긴장감, 오! 긴장감이 있네요, 긴장감. 근데, 그래도 너무 불친절해.
옛날 게임이 너무 많은 거 말하는데.
막힐 때 너무 짜증나.
아, 진짜 아까 계속 풀었잖아.
공략 볼 때 너무 짜증나.
나 공략 발견해야 돼, 발견해.
아, 뭐야, 심 달았어. 아.
아무것도 오!
오!
아이.
죽었니? 그래도 이거는 왠지 불러오게 하고 싶은데.
실수밖에.
죄송해요. 불러올게요.
아이, 나도 그냥 물이나 한 잔 더 먹어야지.
이거 어느, 뭐지? 어디서부터지?
더
버튼 아직 안 눌렀네. 죄송합니다. 불러오기 해야 돼요. 너무 어려워. 메가엘렌님 나가셨네. 아, 얘를 이렇게 피하는 건 처음인가요? <laughs> 역시 나만의 비법이었어.
아, 나도 그렇게 돼 있어.
아, 그랬어?
내려갔어?
지금 내려가야 되지.
아, 내려가야 된다고?
아, 이놈의 사다리 진짜.
짜증나 이거. 사다리 패치 있었으면 좋겠어. 유저 패치 같은 거 없나? 사다리? 사다리 유저 패치 막 이런 거.
오, 뭐야.
아까 못 먹었던 것들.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오씨.
차근차근.
사다리 진짜 없냐?
아, 지금 10시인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렇게가 맞나? 근데 이쪽이 또 뭐 있다?
여기 아까 여기 저기야, 여기.
아, 그래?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찾으러 이렇게 뛰어가는 게 훨씬 나아.
또 있잖아. 뛰어, 뛰어. 아! 어우, 피 안 나왔어, 근데.
뭐지?
후레쉬 켜가 하나도 안 보여.
고든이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현역병.
어디야, 근데 여기?
뭐 철이야.
뭐야.
몰라, 밑으로 내려왔어.
죽어야 되는 건데 안 죽은 거 아니야, 지금?
꼴을 뭐, 아니, 밑에 있다.
아니, 아래 또 있네, 아래 또 있네. 불러오는 중.
오, 됐다.
아, 하나도 안 보여.
이 게임이 또 친절하지가 않아.
아, 굴이구나, 이게.
오. 오!
아, 뭐야.
어쩔 수가 없잖아, 이거는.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보이지도 않고.
뭐 어떻게 내려가, 이걸. 사다리도 없는데.
저쪽으로 뛰으라고? 저쪽으로? 뭐 없지?
뭐 없어. 떨어져야 돼. 뭐 잡는 게 있나? 아, 저 물 있네, 물.
아, 그냥 물로 뛰는 거야?
물에 정확히 떼어야 되는 거네.
죄송합니다.
뭔가 흐르고 있어.
오. 오.
오우, 좋아. Good.
불친절하게 만들었네.
아, 방사능, 방사능.
오. 뒤져, 뒤져. 없나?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아우, 항상 너무 싫다.
뭐 아무것도 없네.
뭐야, 이거.
그냥 물로 들어가야 되나, 설마?
그런가 보네.
뭐야, 괴물이다.
뭐야? 저기? 이쪽, 이쪽. 아, 이거는 시행착오가 없이 깨기가 힘들게 만들었어.
오, 피짠다, 피짠다. 왔다, 왔나? 여긴가?
여기 맞나?
뭔가 있는데. 왔다, 왔다, 왔다. 여기다, 여기다, 여긴가 왔다.
피가 너무 오, 49야. 아니, 피 안 달았어.
오, 다행이다.
항상
떨어지면 안 돼. 뭐 있어. 오, 좋아. 쉴드. 피 shield.
오, 오, 담비 같아.
Shield도 있어.
오. 물 튀기는 소리. 이게 물 튀기는 소리야? 이거 깨라고 설마?
저 타고 가야 되나 보다. 저 타고 가야 되나? <laughs>
와, 진짜, 진짜 너무한다, 이거. 오.
아!
너무, 아! 타고 싶어!
아우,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너무 길다. 근데 너무 길다, 이거.
죽자. 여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길이 없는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야 돼.
여기부터야? 아, 짜증난다.
아까 거기서 <laughs> 피 먹어 저장해야겠다.
아! 피 먹으면 무조건 저장해야겠다.
다시, 다시.
점프?
오, good, 좋아.
Good. 이거 먹고.
아, 일본 바닷물 표현이 좋네요.
아, 오, 그렇네요.
방사능 바닷물.
저 그 방사능 좀 많이 먹었는데, 나. 저 일본에 좀 살았어가지고, 방사능 터진 애 좀 살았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좀 먹었습니다.
Good.
좋아, 좋아.
고드는 강해서 괜찮아.
어? 이거 파이프 타고 가면 돼.
아, 파이프네.
여기에서 그냥 생명만 치료하고,
다시 올라가서. 낚시였구만, 저거는.
낚시네. 그럴 리가 없어. 너무 말도 안 돼. 저걸 어떻게 타. 이 조작감으로 타라고?
점프, 점프.
말이 안 되는 거였어, 역시.
다 먹은 거야?
다 먹은 거야. 다 먹었지? 아닌가? 다 먹은 거 맞지? 아, 아니네?
빨간 물 들어가야 돼.
아, 이거 먹었다.
오케이, 파이프 타고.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슉.
오케이, 오, 조심조심.
오! 피 달았나?
안 달았어, 안 달았어. 뭐야.
뭐야? 못 가? 아, 여기 있어, 있어.
아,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겠다.
오.
오, 조심해, 조심. 앉아, 앉아.
올라, 올라, 올라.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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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켜야겠다.
불 켜, 불 켜. 안 보여, 안 보여.
점프?
봐봐, 봐봐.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저쪽으로 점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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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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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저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로 못 가고, 일로 떨어지는 거고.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거든?
오른쪽, 오른쪽. 아니, 왼쪽, 왼쪽. 저거, 저거, 저거. 구멍 있네, 구멍. 점프해서 가야 돼.
저걸 점프해서 가라고?
절로 가는 거 아니야?
갈 수 있을까? 아닌 것 같은데 난 이 파이프를 올리는 것 같은데?
올라가 봐, 그럼.
오, 이쪽, 이쪽.
아, 여기, 와, 여기, 여기. 걔 사다리 있네.
됐다.
오케이, good. 아, 저를 저기서,
여기에서 뛰는 거네. 고든 점프!
아! 뭐야? 아이,
죽어, 죽어. 아, 세이브 안 했는데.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laughs> 진짜 뛰는 건 잘한다.
죽진 않네, 이제.
요즘 이상하게 죽진 않네.
다시, 다시.
어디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차근차근. 이쪽? 아니고.
여기 아니야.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아니네.
아닌데, 아닌데.
아, 여기 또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됐다. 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피 안 달았어.
피 얼마 안 달았어. 7밖에 안 달았어.
너 저장해야겠다.
네, 저장 생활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장, 저장, 저장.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써. 잠시만. 네. 오, 달았나? 이 게임을 미로로 만들어놨어. 좋아, 좋아.
길 찾는 것도 일종의 저거 요소라서. 내려가고, 올라가고,
뛰고, 오, 점프, 오, 여기, 여기,
거기, 내려가고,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됐다.
내려가고,
여기 세이브하자.
세이브, 세이브.
저장할게요. 최대한 저장을 해야 돼요.
뛸 준비.
고든 슈퍼 점프!
아, 못 갈 것 같은데? 위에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이
아, 위에 버튼이 있다고요?
버튼이요?
다시 위로 올라가. 뭔가 연결하는 게 있나봐. 이거 두 개를.
씨, 이렇게 불친절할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거 진짜 사다리 진짜. 사다리 패치!
됐다, 됐다, 됐다. 아, 안 보여. 아, 저기 있네.
어디?
저거네, 저거.
아, 이거.
어. 누르고 있어. 연결되네, 지금.
됐다. 아, 이게 낚시야, 이거?
됐다, 됐다. 점프, 점프.
여기는 구멍 뚫려있네.
어. 됐다, 됐다.
와, 감사합니다. 없었으면 못 깼을 거예요, 아마. 여기에서 평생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
불러오는 중.
좋아. 오!
아, 뭐야. 아, 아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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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피, 피, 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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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부셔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레이드로님. 안녕하세요, 알로이스 1234님.
안녕하세요. 오, 또 부셨어. 뭔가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 그래서, 막 채워주는데?
뭔가 이상한데, 기분이?
오, 뭐야.
이상한 거 많아.
막 줘, 막 줘.
아, 쇠로 된 것도 다 부서지는구나? 그러니까 열심히 때리면 부서지네.
아,
내구력이 좀 세.
좀 더 오래 피해야 될 뿐이구만.
이거 뭐, explore 아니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긴장감 쩌네요.
그래도 피 많이 찼다. 풀 피해. 파워업.
이거 뭐야?
오, 뭐야.
여기?
보스 같은 애가 있어. 저기 있네.
뭐야? 야, 가. 그냥 냅둘 걸 그랬어.
그러니까.
어머나.
아, 죽었어. 완전 세지. 지금 못 잡아. 일단 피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저쪽으로 가면은
딴 데로 가야 될 것 같아.
저 앞에 온다. 가야 돼. 한눈 판 사이.
아닌데? 날 봤는데?
너한테 온다. 에이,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다, 됐다, 저쪽 올라갔다.
왜 이렇게 변칙적이야, 이 자식이.
그냥 빨리 도망가면 돼. 도망가. 반대로.